이 얘기입니다. 대기업 아니니까. 싱글 차트 일 위요. 싱글 일 위가 <laughs> 일조 칠천억이라는데 그럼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가늠이 잘 안 돼서요.
일단 국가 브랜드 가치 차원에서도 우리나라 아이돌 가수들이 영어로 된 노래 발매해서 빌보드 핫백 일 위 했다는 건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니는 것 같고, 이게 단순히 비티에스나 빅히트뿐만이 아니라 케이팝, 나아가서 케이드라마 같은 문화 엔터 사업 전반에 상당히 긍정적인 기폭제 영향을 끼칠 것이기 때문에 이 경제 파급 효과 일조 칠천억 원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숫자지만 그래도 납득이 가는 것 같습니다.
실제로 빅히트가 상장을 했을 때에 앞으로 방시혁 대표가 주식부호 우리나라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는 보도까지 나왔거든요.
근데 저게 아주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닌 게요.
청소년 문화 세계 신명을 줬을 때는 그 애들이 방탄소년단이 이렇게 돼. 근데 그 방탄소년단에게 신명을 안 주고, 너 왜 너 그따구들이야, 너거 너거 그 뭐하는 놈들이야 이래서 뭐 걔들이 잘했을까? 아니야. 잘못하면 그 코치가 잘못해도 야 가서 우리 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또 이렇게 해주고 달려가면서 신명을 보태준 거야. 신명. 내가 지금 어린애들 전화 받죠? 애들한테 신명을 넣어줘. 그 애들 내가 보면 웃다가 볼일 다 봐. 즐거워서. 그 신명이 있어 없어? 내가 왜 노래를 일곱 개 만들어서 일 등 했나? 애들이 대학 가서 내가 노래 부르면 무슨 마이클 잭슨은 저리 가라야. 봤죠? 밤 열 시에 부산대학교, 그 앞에 중앙대학교, 계명대학교, 뭐, 뭐 돌아서, 돌아서 부산까지 가니까 부산에 각 대학에 콘서트하고 부산 가니까 밤 아홉 시 반인가. 그 부산 사고 올라왔지. 그러니까 이, 여기서부터 춘천에서부터 하면서 뭐 직접 이렇게 내려간 게 그래. 부산에 도착하니까 밤 아홉 시 반이야. 세상에 운동장에 한 몇만 명이 앉아 있는데 그게 깜깜해서 얼굴이 안 보여. 그런데도 허경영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가수는 내 혼자야. <laughs> 내가 가수인가? 세상에 내가 무대에 올라왔는데 그 환호, 그 상상을 불허해요. 가, 노래 끝나고 나서 내가 탈출하는 과정에서 한 시간 동안 애들 발바닥 밑에 기어다니면서 숨었다는 거. 밟혀 죽을 뻔했다니까. 그래야 내 차를 몰래 들어가서 내 차로 빠져들어가서 부산대학교를 빠져나왔다니까. 그 중에 거기서 잘못하면 죽는 거야. 음. 아, 내가 있는 위에 애들이 뛰어오르는 거니까. 뛰어오르니까 내가 무너졌어요. 무너지니까 그 밑으로 애들 다리 밑으로 기어가는데 그 위로 애들이 열 겹으로 올라와 막 팔짝팔짝 뛰어가지고 이게 그 이렇게 산이 돼버려. 그 애들은 밑에 깔렸어도 안 죽어. 근데 나는 그 애들이 다리 밑으로 기어다니는. 그 애들은 내를 이름 못 찾는 거지. <laughs> 그 나는 자동차 다이아만 보이는 쪽으로 가는 거야. 저기 다이아가 있어. 그러니까 얼마나 그 살벌해요.
와, 그 밤이니까 더 무법천지야. 통제불능이야. 알겠죠? 그 왜 그래? 애들이 신명이 나는 거야. 허경영이 노래 부르면 막 내가 내 눈을 바라봐 그러면 애들이 넌 행복해지고. <laughs> 그래 그래. 나는 노래를 만들어 놓고 절반을 못 불러봐. 그 노래를 잘 못 불러 내 혼자. 하도 같이 불러가지고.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. 어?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. 허경을 봐. 넌 웃을 수 있고. 허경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저거가 다 해버려. 절반은 저거가 불러요. 그지? 신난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이런 거를 아주 같이 불러버려요. 어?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막 이거 쫙 불러나게 애들은 노래 자체가 또 신명을 돋아줘요. 어? 처음에는 땅으로당 땅으로당 여보세요 해가지고 그 애들을 유인을 해. 어, 전화하도록. 한번 들어봐, 한 김에. 음악이 너무 강력해. 여보세요? 아니 이게 노래를 못 불러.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 거야. 소리 시끄럽더라도 틀어봐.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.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허경영을 불러봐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. 내 노래 불러봐. 넌 키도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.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아니, 나.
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
Touch it with me, everybody call me, touch it with me, everybody.